안녕하세요. 코인건달입니다. 오늘은 칠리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이 있는데요. 무료로 정보 교류할 수 있고 실시간으로 정보 수급을 통해서 정확한 매매 타점 안내 드리면서 실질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본문 링크를 통해 메시지 남겨주시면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칠리즈는 7월 말부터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눌림목이 안 주어지고 계속해서 상승해서 진입 타이밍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간단하게 코인 설명 이후에 대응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칠리즈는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구축된 프로젝트로 소시어스닷컴이라는 블록체인 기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플랫폼 내에서 스포츠팀들과 팬 사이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합니다. 칠리즈 토큰은 스포츠팀을 비롯한 다양한 조직들의 팬 토큰 및 투표 토큰을 얻거나 관련 상품들을 구매하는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칠리즈는 건의노드가 신규 블록체인 블록을 생성하고 보호하는 권위증명 방식의 이더리움 sidechain인 칠리즈를 보유합니다. 전망으로 칠리즈는 다수의 스포츠 팬들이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구단은 이러한 팬덤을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선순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칠리즈는 구단과 팬의 상생을 추구한다는 목표 하에 더 많은 구단 및 스포츠 조직들을 플랫폼 내에 유치해서 칠리즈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장시간 횡보를 하다가 꾸준하게 우상향 중인 게 보이실 텐데요. 중요한 건 8월 초부터 1차 매매 시나리오가 공유됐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2차 매수 타이밍을 잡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본문 하단 링크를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